할렐루야. 여기는 갇치미산 둘레길이라고 보입니다. 여기서부터 촬영을 해 나가겠습니다. 현위치, 그 다음에 잔디마당, 숲속 놀이시설, 체력단련장, 정자, 데크로드, 녹색 쉼터, 안산시 이렇게 됐네요. 제가 길을 올라가는데 아마 현위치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따라가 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정자길 쪽으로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4번이 정자니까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복음을 전하다, 이렇게 타이틀을 바꿔보았습니다. 이 길을 걷잖아요. 길을 걸으면서 복음을 전하다. 지금 가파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숨소리도 들릴 거예요. 좀 길이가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초행길이라. 산림에 있어서 이렇게 참 제가 오는 길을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비춰볼게요. 저기서부터 쭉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다시 올라왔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왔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에서 제가 다시 올라가면서 사진을, 동영상을 촬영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죠. 이양호박사선행TV는 지킬 것은 지킵니다. 가식이 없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제가 여기서부터 제가 찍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찍고 있는 겁니다. 아침 햇살이 참 맑습니다. 지금 마스크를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참 좋아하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삶, 인생에 있어서 살아가는 사람 유형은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저도 환갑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사, 고전적인 그러한 것들 많이 만나고 또 책도 읽잖아요. 실제 삶 가운데 우리 한국은, 대한민국은 아직은 그래요. 유교적인 거, 불교적인 거, 저는 기독교인입니다만 기독교적인 거 생활 속에서 많이 만나요. 일례로 관에 넘은 칠성판 같은 경우는요, 전통적인 거예요. 우리 나라의 전통적인 거. 바치는 것을 그렇게 부르죠. 그 사용은 하고 있잖아요. 이게 문화에 있어서 현재의 문화가 그렇게 우리 삶에 깊숙이 곳곳마다 이렇게 연계돼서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유교적인 것을 생각할 때 중국의 성현인 공자님을 생각할 수가 있겠잖아요. 불교를 생각할 때는 고다마 싯다르타를 생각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는요, 정직한 부분에 있어서 물론 본체나 본질은 우리 주 예수님이에요. 정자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자로 해서 정자길을 해서 그쪽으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구경을 해보세요. 제 대화도 중요하지만 공자님이 가운데 우리가 중고등학교도 보면은 대학교 시절도 그렇고요, 학문적인 것이 중에 논어, 맹자, 중용, 대학, 뭐 사서, 삼경 이런 등등 중국의 영향권 하에서 동북아가 심지어 동남아까지 됐습니다만은 불교의 영향권은 동북아, 서남아에서 출발했죠. 물론 동남아 이런 지역권 가운데서 영향을 끼치고 있죠. 북방 쪽으로 오면 이제 대승불교, 남방 쪽으로 가면 소승불교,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런 문화 속에서 우리 한국이 유교나 불교나 기독교나 얽히고 설켜 있는 거예요, 사실은. 네, 공자님이 말씀하셨어요. 조문도 석사가이라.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은 저녁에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데 공자님이 정직한 부분이 있습니다. 제자가 물었습니다. 죽음 사후에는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살아생전에 있는 모든 일도 다 알지 못하는데 사후의 일을 어떻게 다 알 수가 있겠느냐. 이 정자가 새로 생겼네요. 이렇게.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사람이 있으면 초상권에 걸리기 때문에 찍기가 힘들어요. 아우, 잘짜 수고를 많이 했네요. 안산시에서요. 우리 동네가 많이 발전되는 것 같습니다. 나무숲도 이렇게 봐보세요. 힐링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자님은 정직한 겁니다. 삶에 있어서 죽음을 알 수 없다. 죽음을 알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는 알 수 없어야 됩니다. 안다 하는 것이 거짓말이기 때문에 죽음 이후는 오직 성경에 기록된 것만이 참입니다. 부처님의 제자였던 성철 스님은 자신의 가는 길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정직한 분이에요. 그분도요. 뭐라 했느냐? 나는 지옥으로 간다. 불타는 지옥으로 들어간다. 성철 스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유튜브나 인터넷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제가 지어내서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불교의 스님들도, 유명 스님도 지옥으로 간다는데, 그러면은 답이 분명하게 있을 것인데 어디서 찾을 것인가? 성경뿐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답을 주셨습니다. 나는 부활이라고 이미 표현했습니다. 표명하셨습니다. 그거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말한 것입니다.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 믿는 자는 죽지도 않고 살지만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확신 있는 희망의 선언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가장 인간적으로 생사화복을 놓고 고민했던 분은 부처님이라고 하는 고다마 시탈타님일 것입니다. 인도, 옛날에 인도지국이지 지금은 네팔 근방일 것입니다. 태어난 곳과 사는 곳이 물론 그렇게 걸쳐 있습니다만 저도 인도에 가봤어요. 인도를 가니까 불교도 물론 소승불교, 대승불교는 북방의 동북아시아는 대승불교, 남방 즉 동남아시아는 소승불교 이렇게 갈라집니다만은 불교도 연합해 가지고 불교와 힌두교가 만나서 자이너교가 나오고요. 힌두교하고 이슬람이 만나가지고 또 시크교도가 나오고, 인도에 있어서 신의 나라에 3억 3천의 신들이 산다고 합니다. 신들이 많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거기까지 하고요. 더 이상 나가면은 논쟁이 되니까, 생사화복을 가장 많이 고민했던 분은 고다마 시탈타라고 했으니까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분이 그러면 생을 알았는가? 어디서 태어난 걸 알았는가?
그러면 생을 알려면 출처를 알아야 되고 만든 것을 알아야 되잖아요. 사, 우리는 죽음 이후의 것만 보지 살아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까? 알 수 있습니까? 현재를. 화, 재난이 닥쳤는데 재난을 알고 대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화를 만난 다음에 아, 이것이 화구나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복은 누가 줍니까? 복의 근원이. 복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이미도 선언했잖아요. 그래서 생사화복에 있어서는 성경에서 답이 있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까지도 보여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살아갈 때 참다운 인생에 있어서의 모든 삶의 해답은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저기 갇치미산 둘레길에서 이렇게 아침에 햇살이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 다행히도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산을 타지 않네요. 이게 동영상을 찍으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이렇게 사람들이 오면은 뒤로 이렇게 물러서 가지고 반추하면서 제가 말을 하고 있잖아요. 꽃들, 나무들, 길들 보세요. 참 푸르싱싱합니다. 예, 요쪽에서 방향에서 저쪽에 사사동이 있어요. 사사동이 변전소가 있기 때문에 산민들이 사실은 그 변전소 때문에 많이 보존될 수도 있어요. 사실 저 살짝 보이나요? 변전소, 철탑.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여기서 재개발 된다 하면은 그러겠지만은 일단은 우선은 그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곳이 자연 녹지로 이렇게 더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왔죠. 데크가 데코가 아니라 데크. 여기 보면은 여기 조그만하게 보이기가 잘 안 보일 거예요. 근데 거미줄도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평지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제가 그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는 이렇게 해서 출발해 가지고 올라갔었죠. 여기서부터 사진을 찍었는데 한 바퀴 돌아와서 지금 이쪽에서 제가 사진을 찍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가고요. 사람들을 피해서 사진 찍다 보니까 어쨌든 화면이 흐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초상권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주출입구는 저쪽으로 가고 정자 제가 내려왔죠. 310m나 되네요. 제가 어제 꽃 찍는데 어제는 비 왔기 때문에 다 나무들 푸르싱싱하죠. 사진을 이렇게 찍었는데 참 제가 아름답다고 그랬죠. 더 가까이서 찍고 싶은데 한번 찍어 볼까요? 못 찍고 또 없죠. 자, 보세요. 꽃 한번 보세요. 이쁘죠? 아름답습니다. 여기까지 내가 밤 따러 온 곳입니다. 밤나무골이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아오면 여기서 어제 시작했고요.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여기는 갇치미산 둘레길 산 정상 정자를 지나서 인생의 생사화복을, 그 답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이 말씀을 전하면서 이양호 박사 선행TV 이양호 기자가 이런 여러 가지 식물들 많은 이곳에서 또 밤나무 따로 대여섯 정거장 지나가 가지고 아들들과 저희 아내와 함께 여기서 실제 여기서 바로 이곳입니다. 밤나무를 주웠던 그 현장에서 이양호 박사 선행TV 이양호 기자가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복음을 전했습니다. 할렐루야. 선교 샬롬. 아멘.